도지코인 주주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에 투자하신 게 잘못된 투자가 아닌 성공한 투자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처럼 비트코인이건 도지코인이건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잠깐 상승했다가 하락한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만 사람들이 코인에 물리고 답답해할까요? 아니요. 미국 사람들은 더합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한테 테러하는 기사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테러하는 이유가 뭘까요? 머스크가 꼴 보기 싫어서일까요? 아니죠. 도지코인에 물린 사람들이 이렇게 하락한 건 너가 호들갑 떨면서 코인을 상승시켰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테러하고 살해 협박하는 겁니다. 자, 그럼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가 일부러 코인 시장을 하락시켰을까요? 아니에요. 하지만 하락했을 때 둘은 분명히 이득이 있고요. 이 둘과 여러분들은 앞으로 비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으로 상상도 못한 돈을 벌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코인을 어떻게 활용하고 상승시킬 것인가, 이 부분이 중요한데, 자, 어떻게 코인을 상승시킬 거냐? 이제 도지코인이 폭등하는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일단 트럼프가 비트코인 전략 물자를 비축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뭐 전략 물자라고 돌려 말하긴 했지만 결국 미국의 이득이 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당연히 도지코인과 비트코인만으로는 지금 상황의 부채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도지코인, 비트코인이 100배, 1000배 간다면요. 그리고 그때 다른 나라에 넘기거나 다른 나라 거래소에 코인들을 매도한다면요. 그 금액은 천문학적인 금액이 될 겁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트럼프는 장사꾼이에요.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미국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다른 나라와 장사를 하는 장사꾼이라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가 코인을 우습게 보고 한철 장사처럼 상승시키고 팔고 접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트럼프는 말로만 암호화폐를 팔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생각보다 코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왜냐? 지금 미국에서 코인을 매입 안 하고 강대국으로 만들지 않으면 러시아가 코인으로 전략자산 비축을 진행할 겁니다. 자, 그럼 트럼프가 어떻게 가상자산 수도로 만들고 도지코인이 폭등을 할 것이냐? 이번에 crypto summit을 보면서 좀 놀란 게 있습니다. 트럼프가 굉장히 준비를 오래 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기사로 접하는 트럼프의 이미지는 단순히 미국 최고, 미국이 짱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느낌이죠. 하지만 이번에 코인 관련된 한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텍사스에서 전력난이 있었어요. 그죠? 전력을 생산을 못해서 전력난이 있었던 건데 그렇다고 텍사스에 발전소가 없냐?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전기라는 건 발전소에서 생산을 할 때, 예를 좀 들어드리면 발전소에서 100%를 생산할 수 있을 때 20%가 전기를 쓴다. 그럼 여유롭게 40% 정도 전기를 생산합니다. 근데 이러면 경영적으로도 손실이 크고 지역도 발전이 굉장히 안 되겠죠. 그래서 텍사스에서 24시간 채굴 장비를 돌리는 채굴업자들을 굉장히 많이 데려옵니다. 그럼 전기 가동률이 80%가 넘어가요. 그러다가 겨울 한파가 오거나 전기가 딱 부족해졌다?
그럼 채굴업자들의 전기를 딱 내리고 돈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근데 이 돈이 어디서 나냐? 채굴업자들의 세금으로 보상을 해주겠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세금은 세금대로, 친환경은 친환경대로, 전기는 전기대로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걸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전역으로 확장할 의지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미국에서 자체적으로 코인도 채굴하고 코인도 만들면서 화폐로 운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이야 트럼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전하려고 하면서 평화주의자인 척하지만 실상은 빨리 종전을 해야 코인으로 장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코인으로 장사를 하려면 딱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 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 더, 가지고 있는 코인이 많이 올라야 된다. 자, 그럼 많이 알고 계시는 비트코인이나 도지 같은 코인 말고 남들이 모르는 코인, 다른 나라에서 많이 안 가지고 있는 코인을 많이 보유해야 되는데, 일론 머스크가 출시하고 트럼프가 발표할 코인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이 코인은 최소 10,000배 이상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말은 10,000원만 사더라도 10,000배면 1억이 된다는 거죠. 제가 왜 10,000원만 말씀드리냐? 분명히 반신반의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걸 믿어도 되나? 더 넣으면 손해 아닌가? 이런 생각 드시는 게 당연해요. 그래서 고민 안 해도 되는 돈 10,000원만 말씀드린 거고요. 로또 산다는 마음으로 10,000원을 넣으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죠. 물론 10,000원도 아깝다는 분들은 이번에 종목을 보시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신 후에 다음 영상에서 드리는 종목을 매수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2025년 상반기는 기회 하나하나 놓치는 거 정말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코인으로 인생 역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목 바로 밑에 있을 거예요. 여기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면요, 010-7395-2581 제 개인 번호 있어요. 여기로 초창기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로또 한 장 사서 당첨될 확률은 814만 분의 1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코인은 이런 벼락 두세 번 맞을 확률보다 낮은 인생 역전의 확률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저한테 돈을 보내시는 게 아닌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종목을 10,000원씩 매수해 놓는 거니까 어차피 내 돈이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시든 도지코인에 투자를 하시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부담이 안 되실 거니까 꼭 넣어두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예전처럼 조금 오르면 팔고 조금 떨어지면 사고 왔다 갔다 할 거면 코인 하시는 것보단 주식 하시는 게 낫죠. 그죠? 물론 지금처럼 시장에 조정이 오고 도지코인의 조정이 오니까 많은 분들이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고 얼마나 올라가면 팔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 드실 텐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도지코인은 애초에 10,000원 이상으로 가격이 세팅된 상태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도지코인이 완전히 처음 나왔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래소에서 사기 전에 코인들마다 얼마까지 올라갈 거다, 얼마 정도가 적정가가 될 거다, 이게 정해지는 건 저 같은 전문가들 뿐만이 아니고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거래소에 상장도 하기 전에 어떤 코인이 나온다, 그럼 그 코인의 발행 개수가 있을 거고 소각하는 개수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럼 그거에 맞게 가격, 즉 얼마나 오를지 측정이 되는데 이건 발행 개수 변동이 있거나 상장 폐지 직전이 아니면 확률 96% 이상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만 봐도 총 개수가 몇 개죠? 2100만 개죠. 자, 이것뿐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초창기에 비트코인을 알았던 전문가들은 얼마나 오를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사모았던 거고요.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걸 우리 같은 사람들은 초창기 코인이라고 얘기하고요. 계속해서 꾸준히 새로 출시되는 코인이나 저점에 있는 코인들 사면서 부자가 되고 정보를 파는 겁니다. 실제로 초창기에 시바이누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었죠. 한마디로 초창기 밈코인을 잘 매수해 두면 우리는 로또 1등과 맞먹는 행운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거는 제가 그냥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잠시만 보여드리면요. 지금 밈코인 1, 2, 3이 뭐죠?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이죠. 도지코인은요 2017년도에 0.2원이었습니다. 근데 800원까지 상승을 했죠. 4000배가 상승했어요. 10,000원 넣어놨으면 4천만 원이 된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2020년도에 저점에서 고점까지 1500만 퍼센트 상승했어요. 10,000원만 넣어놨으면 15억이 된 거죠. 페페코인은요 작년 4월부터 지금까지 500만 퍼센트 상승했어요. 10,000원만 넣어놨으면 5억이 된 겁니다. 근데 이 코인들이 저점이었을 때 처음부터 상위권이었나요? 그건 아니었다는 거죠. 상승하기 전에 저점을 잡아야 된다. 특히 2025년 상반기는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거예요. 정확하게는 아주 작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본론을 말씀드릴게요. 자, 다들 아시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아빠로 유명한데 도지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만들었나요? 아니에요. 다른 개발자들이 도지코인을 만들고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해준 거죠. 자, 그럼 일론 머스크는 코인을 안 만드냐? 아니요. 드디어 일론 머스크 코인이 출시를 합니다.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가 언급했던 코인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엄청난 급등을 했죠. 근데 본인이 코인을 직접 출시하게 되면 지금까지 언급해서 급등했던 코인들과 비교도 안 될 상승과 화제성을 가지고 올 거라는 거예요. 뭐 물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다른 코인에 물려있는 사람도 있고요. 남는 여유자금이 없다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초창기 밈코인을 10,000원만 매수해두면 우리는 로또 1등과 맞먹는 행운을 챙겨갈 수 있다. 대신에 제가 여러분에게 초창기 코인을 알려드리면요, 주의사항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은 5,000원, 10,000원으로만 매수하셔야 되는 코인이에요. 물론 올라갈 종목인데 10만원, 뭐 100만원 넣으면 더 큰 이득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10만원, 뭐 100만원을 넣었다? 그럼 500%는 상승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조정이 오는데 이때 팔지 말라고 말씀드려도 불안하다고 다 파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코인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커피 한 잔 값 5,000원, 10,000원 없다고 해서 여러분 생활에 지장 있으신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 종목들을 공개했는데 많은 분들이 아니 종목만 딱 알려주고 방치하면 어떡하냐, 팔아야 할 때도 알려줘야지, 이런 댓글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세팅을 해놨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보일 거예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제목을 누르면 바로 보이실 텐데, 자, 더보기를 눌러보면요, 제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395-2581 적어놨는데요. 자, 여기로 여러분이 정확히 초창기 코인이라고 보내주셔야지 번호 확인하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10,000원이 1억이 되는 기적의 초창기 코인을 딱 보내드리고 이때 파세요까지 알려드리겠죠. 그죠? 자, 정리해드릴게요. 이제 트럼프의 계획이 안정이 되면 다시 코인 폭등장이 찾아올 건데, 폭등장이 시작되기 전에 여기 더보기에 제 개인 010-7395-2581로 초창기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낸 후에 종목을 받으시고 5천원 만원 매수하고 수만 배, 수십만 배 폭등하면 말씀드린 가격에 팔고 나오는 거다. 아시겠죠? 자, 2025년 상반기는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코인의 불장이 찾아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드리는 종목 받고 큰 돈 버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